안녕하십니까. 행복은 마음 따뜻한 사람을 찾아간답니다. 사랑 넘치고 행복 가득한 주말 보내세요. 생로병사의 운명은 타고났습니다. 인생은 아무도 모릅니다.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살아보는 것입니다. 미리 예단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기보다는 과정을 즐기며 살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는 즐거운 날 되세요. 스쿨존에서는 차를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